오늘 문의는요, 제가 십 년 전에 MICE 분야에서 일을 할 때 함께했던 대표님이십니다. 제가 성장에 성장에 성장을 하면서도 느끼는 거지만 여전히 대표님께서 갖고 계신 전문성과 또 아이디어는 정말 뛰어나시다라는 생각을 레벨이 높으신 분들을 저도 계속 만날 때마다 대표님 생각이 종종 나고 있어요. 그래서 오랜만에 찾아온 협업의 기회, 어, 많이 고민하고 있는데요. 네, 먼저 내용 들어보시죠. 대표님.
어, 왜 전화가 안 됐어?
아, 저번 주 일정 너무 힘들어가지고 쉬고 있었어요.
열렸잖아.
<laughs>
스케줄을 천천히 잡어.
이거 뭐야, 일들이 잘 계속 막고 있는 게 있어가지고.
네. 일 많으면 계획을 좀 높여서 조정을 해.
아, 네, 지금이 그래가지고. 이거 일단 구조가 어떻게 돼 있어요? 디자인 잡는 거는 따로 있어요, 디자이너?
아니지, 뭐, 제안서 쓰는 디자인 이런 것들은 아무것도 없지.
그쵸.
음, 그래, 그럼 그렇게 알고 준비하고 있을게.
저도 스케줄을 좀 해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오케이, 어, 어.
네. 현재 고민이 되는 거는 제가 이제 시작하는 팀들로만 제안서를 이제 몇 년째 쓰고 있어서 가끔 이제 대형 업체로 들어가면 또 저를 점검해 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있거든요. 근데 대형 업체 같은 경우에는 그 회사의 또 기조에 맞춰서 작성을 해야 되는 게 있어서 많은 고민이 드는 상황입니다. 규모는 꽤 큰 과업이기 때문에 제가 작성하면서 구독자님들께 나눠드릴 포인트들은 꽤 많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스케줄링과 고민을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통화 주셔서 감사합니다.